우리나라의 그 썬팅 필름에 대한 규격을 제시해야 된다라는 이런 법률 같은 건 없는 건가요? 음식 같은 경우에는 칼로리를 표기한다던가 영양소를 표기해야 되는 기준이 있고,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전성분 표기법이라 그래서 표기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네네네네. 열차단 값에 대해서 아니면 열차단 성능에 대해서 제 생각 같으면은 레벨을 뭐 5가지로 나눠서 레벨 1, 2, 3, 4, 5까지 그것을 KS 기준이라든가 성능 기준 같은 거를 해서 그 필름에다가 표기를 해서 의무화하도록 한다든가 그런 게 필요하다고는 봅니다. 근데 윈도우 필름 시장이 롤 판매 기준으로 1,000억이 안 돼요. B2B 시장에 업체에 판매하는 필름 원단을 판매하는 그 값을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조그만 시장에 KS 기준을 굳이 만들 필요가 있을까? 관심이 없는 거죠. 시장이 굉장히 협소합니다. 너무 자동차에 들어가는 필름 메다 수가 3m예요. 1년에 120만 대 차가 생산이 되는데 다 해놓으면 몇 메다 들어가겠어요? 또 원단 값으로 다 치면은 얼마나 되겠냐고요. 예, 별로 안 돼요. 법률적인 규정이 없어요. 그리고 윈도우 필름에 나오는 제원표에 나오는 어떤 데이터들을 연구원에서 구하는 테스트 기준 같은 것들이 없어요. 자사에서 연구기관에 의뢰를 하거나 자사에 있는 테스터 시스템이 있다면은 자사에 있는 테스트 시스템에서 구해낸 값을 표기하는 경우가 있죠. 예, 근데 보통은 연구소에다 보내서 그 값이 정확하게 나오려면은 미국 연구소에 보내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예.
TSER 값만 봤을 때는 맹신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거네요.
예, TSER 값만 보고 그 필름의 성능을 판단하는 것조차도 쉽지는 않아요. 예, 그리고 필름의 등급이 높다라는 기준을 절대로 절대로 TSER 값만 갖고 선택하시면 실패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시공 능력을 봐야 되는 거고요. 수학적인 성능의 수치만 갖고 좋은 필름인지 판단할 수 없습니다. 필름이 깨끗하고 선명해야죠. 쉽게 말해서 이 필름이 물리적인 성능, 화학적인 성능, 이것이 오래 가야죠. 변하지 말아야죠. TSER 하나만 갖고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마 필름을 선택하는 분들이 뭐가 좋아? 무슨 필름이 좋아? 뭐가 시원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저는 왜 그게 TSER이라는 단어가 유행처럼 번졌던 7년 전부터
유행처럼 7년 전부터 그게 유행처럼 번졌나요?
있었어요.
대표님 보시기에 그게 왜 유행처럼 번진
특정사가 한 6, 7년 전에 런칭을 하면서 반사필름을 런칭했어요.
네.
그 반사필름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TSER 값이 높아요. TSER 값을 부각을 했죠. 집중적으로 포스팅하는데 우리는 열반사 필름이다 라고 해서 그걸 부각하면서 뭐가 열반사냐, TSER이 높으니까 열차단이 잘 되는 거야. 애매모호한 공식을 갖다 붙인 거죠, 마케팅적으로. 그걸 갖고 필름을 판단하면은 굉장히 실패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나온 브랜드도 있습니다. 그 브랜드는 TSER 값만 엄청나게 높아요. 그래서 그거를 또 업체들도 믿고서는 그걸 구매를 하고 이 스펙을 갖고 고객들한테 홍보해야지 라고 해서 런칭했던 모 브랜드도 있는데, 진실은 언젠가는 밝혀지게 돼 있습니다. TSER 값이 이 최고인데 이렇게 많은데 왜 더워? 그 필름을 사용했던 고객들이 그런 크레임을 제기하면서 TSER 갖고 구분할 수 없는 거죠. 쉽게 말해서 참고사항은 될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TSER 값을 분석을 할 수도 없고 그걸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업체가 많지 않습니다.
부각이 됐다.
TSER이라는 단어가 소비자들이 알게 된 배경에는 특정 회사에서 집중적으로 홍보했던 한 2년 정도의 시기가 있었고요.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커뮤니티들이 있잖아요.
네.
킹리양, 뭐 보배드림 뭐 있잖아요. <laughs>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들이 들어가서 보는 그런 데 들어가서 이제 저도 봤는데 썬팅에 대해서 나온 거는 뭐 다들 자기들마다 이제 얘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항상 부각되는 얘기는 TSER 얘기들이거든요.
네네.
진실이 아닐 가능성이 높네요. 그러면.
어떤 광고 수준의 TSER이 높다, 시인성이 좋다, 야간 시인성이 좋다, 뭐 이런 어떤 광고에 필요한 단어들이 존재는 합니다. 그리고 진실도 있고요. 하지만 어떤 수치에도 표현되지 않는 미세한 필름의 오렌지 필, 찌글거림, 어떤 고객은 보이고 어떤 고객은 보이지 않는 이런 부분들을 이것이 성능이야 라고 하면 이게 성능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하는 그 미세한 부분들이 존재해요. 디테일한 부분들 스펙에도 없고 그 다음에 홍보물에도 없고 영상에도 보여지지도 않는 그런 것들. 그런데 시력이 아주 나쁘거나 난시 또는 마이너스 시력을 가진 사람만 볼 수 있는 그런 영역들. 우리는 빨주노초 파남 보밖에 못 보잖아요. 근데 빨간색과 노란색 사이에 있는 미세한 색을 구분할 수 있는 시력을 가진 사람들도 꽤 존재해요. 예를 들어서 LCD 공장의 패널에 QC를 맡고 있는 검사를 하는 사람들은 미세한 찌글거림이나 미세한 그것의 칼라감, 또 화면이 나왔을 때 어떤 그런 칼라감이 맞다 틀리다 검사를 해주는 사람들은요, 색에 대한 아주 민감한 기준을 갖고 있어요. 필름은 차콜 블루 필름인데 이 사람은 거기서 초록색이 나온대요. 초록색 기둥이 보여진다는 거예요. 아무도 못 보는 건데 이 사람은 보여지는 거예요. 예. 또 아침에 출근할 때 지하주차장에서 쭉 나올 때 해가 쫙 전면 위를 나오는데 거기서 그 순간에만 빨간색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필름은 검정 필름인데, 근데 필름을 조색하는데 사실 빨간색도 들어갑니다. 소량 들어갔다 뿐이지 들어갑니다. 보통 사람의 눈에는 검정색 필름으로 보이는데 이 사람은 색할 때 썼던 그 빨간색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렇지.
실제로 제가 겪은 일이고 믿어지지가 않죠. 그래서 이거는 필름 잘못인지 시공 잘못인지 자기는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자기는 이 크레임을 다시 한번 시공해 주는 걸로 만족하겠다.
다시 한번 시공했는데 그 빨간색이 또 보이면은 이거는 시공자 잘못도 아니고 필름 잘못도 아니고 원래 필름이 갖고 있는 고유의 특성이기 때문에 인정을 하겠다. 빨간색이 보여도.
와.
그래서 다시 한번 시공해 준 일도 있습니다.
와. 혹시 그 색약이랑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있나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적록색 색약이라 그러잖아요. 적록색 색약이 뭐냐면 빨간색과 초록색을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작은 점들이나 미세한 선들이 섞여 있으면 색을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네네네.
내비게이션 같은 거 제가 그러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런 사람들이 좀 이 색감에 대해서 이상을 느끼면서 사례가 없나요?
로데 필름은 블루 계열의 필름이에요. 블루색을 내려면 조색표에 보면은 빨주노초 파남보 쭉 색이 되게 미세한 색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블루색도 블루색으로 보여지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시야의 초점이 자꾸 필름에 포커싱을 맞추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은 굉장히 심한 블루색으로 보여지고, 어떤 색이 돼 있어도 바깥에 있는 사물에 포커싱을 맞추는 습관이 돼 있는 사람들은 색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블루색이냐고.
블루색이
블루색인데 또 보라색으로 보는 분도 계시고, 사람마다 보여지는 게 달라요.
차이가 있어서 대표님이 생각을 하셨을 때 이제 TSER 값은 기준점이 이제 되기는 좀 어렵고, 그러면 가장 퍼포먼스가 좋은 거를 좀 찾으려면 소비자들이 그래도 스펙표를 보고 그게 다는 아니지만 퍼포먼스를 조금 구별해낼 수 있는 팁 같은 거.
고객 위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업자나 필름을 판매하는 사람 위주가 아니라 소비자 위주로 생각을 한다면, 썬팅을 하고서는 좋은 필름이라고 하는 거는 열차단 성능도 되게 중요하고요. 운전석에서 외부를 볼 때 보여지는 시야, 탁 트인 느낌, 맑은 정도, 시안성도 되게 중요하고 작업성도 중요합니다. 그 외에도 뭐 오렌지 필도 적어야 되고 필름 결도 고와야 되고 또 내구성도 되게 많죠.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뭐 최근 몇 년 동안 유행한 건데 반사 필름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외관을 생각한다면 색이 튀어나오는 반사 필름은 차 외부에 있는 하늘 또는 건물들이 보여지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보통은 반사 필름 시공하면 묻히는 색이 아니라 약간 튀어나오는 색이에요. 남다르다, 개성이 있다, 젊은 감각이다 라고 표현을 해주는데, 그런 취향이라면은 금속성 반사 필름을 하시는 게 맞고요. 하지만 그 자동차 윈도우 필름의 고유의 성능과 운전석에 앉았을 때 안락한 느낌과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5년 지나도 크게 질리지 않고 탈 수 있는 것은 비반사 필름입니다. 비반사 필름이 자동차 윈도우 필름에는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에서 뿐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자기의 성향을 자신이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남들이 뭐 했다 그러면 그 필름이 뭔데? 좋아? 어, 좋아. 그렇게 하지 마시고 성능 위주로 간다. 또 쾌적함으로 간다. 또 질리지 않는 버전으로 간다. 비반사 필름을 시공하시는 게 맞습니다. 비반사 열차단 필름. 세라믹 필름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세라믹 기능만 갖고도 열반사 다 됩니다.
반사 필름만 되는 게 아니에요. 왜 반사 필름만 열반사가 됩니까? 비반사 96% 차단되는 필름이 있는데 시원해요. 실제로 운전자가 시원한지 안 한지 그걸 봐야지. 그런 개념이라면 기능적으로는 비반사에서도 극대화된 기능을 갖고 있는 등급별로 필름들이 다 다양하게 있으니까 비반사를 하셔라. 열반사 때문에 반사 필름 하는 게 아닙니다. 비반사도 충분히 시원하고 훨씬 더 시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차 비반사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튀는 색깔이 더 젊어 보이는 느낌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반사 필름을 하시더라도 흰색 차에는 반사 필름 쓰는 게 살짝 별로예요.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색깔을 보는 감각이 다 다르지만 약간 어두운 색깔들은요, 차체 색깔이 묻혀진 색깔, 흡수하는 색깔이기 때문에 유리만큼은 튀어나오는 색깔로 하면은 이쁜 경우가 있어요. 흰 차에는 블랙 필름을 하는 게 제가 고객한테 추천하는 방식입니다. 또 모든 농도, 모든 차들을 다 제일 많이 하는 필름을 하지 말고 이번 차만큼은 농도를 낮춰서도 한번 해보셔라. 슈어나 로데라는 제품은 농도가 제일 연한 50% 농도도 열차단은 96% 똑같습니다. 열차단 성능하고 농도하고 다르지 않은 필름은 슈어 X라는 제품과 로데라는 제품입니다. 진하게 한다고 해서 열차단이 조금 높고 또 연하게 한다고 조금 낮은 그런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세라믹 기술이잖아요. 성능 부분에서는 반사 필름과 비반사 필름의 차이점을 비슷한 그레이드라면 찾기 힘들다. 이런 어떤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렸던 거는 고객들, 소비자들이 궁금해하는 몇 가지 질문들을 한번 제가 답변을 해봤고요. 또 업체 사장님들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 거를 한번 예상해서 답변을 드려봤는데, 좋은 필름과 나쁜 필름, 시공하기 좋은 것과 나쁜 것, 이거를 딱 이분법적으로 나누기에는 좀 쉽지 않은 어떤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를 설명하는데 20분, 30분씩 걸렸어요. 좋은 필름과 나쁜 필름의 기준은 필름을 파는 사람이 아니라 필름을 사주는 사람이 결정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필름을 고르고 업체를 고를 때 신중하게 검색하고 더 나아가서 홈페이지까지 들어가서 한번 비교 하실 때 도움이 되시라고 조금 몇 가지 소스를 알려드렸는데, 여러 가지로 관심과 스터디를 통해서 조금 공부하는 사람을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공부하는 사람이 조금 더 좋은 필름, 좋은 업체를 찾아가서 자기의 차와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고 또 돈을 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또 다음에 또 좋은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